넓이가 어떻대? 같대. 너랑 너랑 같대. 근데 이 넓이를 구하려고 했더니 만만치 않다 이거지. 이만큼에서 정사각형에서 누굴 빼면 돼? 여기는 이만큼 16을 빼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요거의 넓이에서 요거는 5x 플러스 3 가로 곱하기 세로, 그러면 5x 플러스 3에서 누굴 빼면 돼? 16을 빼면 된다고 요거. 그쵸? 아, 그리고 이 넓이하고 누구하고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은데 가로의 길이를 모르겠다 이거야. 그치? 5x 마이너스 1에 가로의 길이를 하면은 얘랑 같아지더라. 두 개가 좌변과 우변은 같다. 그래서 정리해서 풀면 되겠죠. 네모를 구하는 게 목표야. 내 목표는 뭐라고? 이거를 구하는 게 목표야. 그러면 여기가 전개하면은 25x의 제곱, 이렇게 하면 3, 5, 15, 이렇게 하면 3, 5, 15, 그러면 30x가 되네요. 그쵸? 30x. 이렇게 하면 플러스 9 마이너스 16은 5x 마이너스 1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되겠죠. 자, 16에서 9를 빼면 7입니까? 8, 7, 마이너스 7이네. 마7. 인수분해 되냐? 오씨. 자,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될까 보면은 지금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죠. 지금 그쵸? 그럼 여기도 5x, 5x, 7, 1 이렇게 될 거다고요. 그럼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7 두 개 곱하면 이렇게 됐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얻으면 된다고. 그쵸? 그러면 7, 5, 35x 마이너스 5x 완벽하게 됐네. 완벽하게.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했더니 어떻게 되는 거야? 5x 마이너스 1과 5x 플러스 7이야. 얘가 누구랑 같아야 돼? 얘랑 같아야 돼. 그쵸? 네모는 누가 돼야 돼? 여기서 네모는 5x 플러스 7이 네모가 돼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는 거.